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낮방송이네요. 얼굴 안 부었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왜 이러고 있어? 이렇게 생긴 걸 어쩝니까? 또 또 또 부었다 하고 또 또 또 또. 자, 여러분 밥 먹으러 여기 부모님 집 왔어요. 똥냥이도 좀 보여드릴까요? 똥냥스 인사했어. 인사 좀 해. 어딜 도망가는 거야? 똥냥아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봐. 똥냥아 이리 와봐. 이리 오세요. 똥냥아 이거 다 이거 엎질러 갖고 먹고 있으면 어떡해. 어? 어허. 이게 뭐야 이게 더럽게. 어서 인사를 올리거라. 일단 저는 밥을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메뉴는 뭘까? 어제 먹던 그거네. 닭볶음탕? 저 덕분에 파니님이 낮방송 켰다뇨. 재규님. 예? 아, 부모님은 맞벌이시고요. 원래 맨날 이 시간에 저의 생활 루틴이에요. 맨날 이렇게 부모님 집 와가지고 밥을 먹어요. 여러분 좋아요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조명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해. 오늘의 메뉴는 닭볶음탕이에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혼자 먹는데 냄비 찌러 먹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そうですね。食的に食べます。一人だから大丈夫です。美味しいです。 맛평가요? 이거 근데 이게 지금 처음 먹는 게 아니고 지금 3일째인가 4일째거든요? 3일째인가? 엄마 아빠가 해주신 건데 늘 맛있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참 맛있습니다. 닭다리. 잘 먹었습니다. 응, 왜 그래? 냥냥이. 응, 고와이. <laughs> 고와이. 무서워.
근데 파니님 부모님 집 되게 오래되셨나봐요. 그럼 재규님이 한 채 사주시던가요? 오래된 집 사는 게 죄인가요? 한 채 사주세요. 바람 쐬러 뭐 나갈까? 한강 갈까요? <laughs> 갈 데가 없어. 한강 더울려나? 집에만 있으니까 뭐 답답한 느낌? 저만 그런가요? 언니 그냥 집에 있길 추천할게. 여기 한강 너무 습하고 모기 미쳤고. 니뽀 한강이야 지금? 에이, 또야? 또 뻥까? 냥스 냥스 똥냥스. 잘 거야? 똥냥이 잘 거야? 넷네 넷네. 그럼 요 개인정보 때문에 이렇게 할게요. 쏘리. 개인정보. 또 지랄 또 지랄. 미니스커트 사주고 말하세요. 예? 미니스커트 사주세요. 입을게요. 원래 입으라고 한 사람이 쏘는 거예요. 알죠? 강스 강스 한강스. 입구가 어디지? 저긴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늘자리 없어. 그늘자리가 딱인데. 아, 그늘이 되고 싶어 나도. 저기 있다. 와우. 여성 전용 성차별 아니야? Shut up. 도착하시마시다. 여기 한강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짠! 저기 여의도 그 더현대, 그다음에 국회의사당. 매점을 갈까요? 심심한데? 어머, 물 더러워. 대박. 물 개 더러워. 더우니까 바카스부터. 나도 운동 좀 할까? <laughs> 아저씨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 너무 민망하다. 가방 속에 뭐 들었냐고요? 폭탄이요. <laughs> 토레타, 선풍기, 그다음에 핸드폰. 이건 마이크 그거예요. 마이크 파우치. 얘는 보조 배터리. 그다음에 자동차 키, 구루마노 키. 헉, 저기 막 비둘기들이 모여있어. 더운 데서 뭐해? 얘들아 뭐하니? 비둘기. 헉, 많다.
<laughs> 무슨 비둘기 먹방을 함부로 찍어요. 비둘기 초상권 없거든요? 돌아갈까요? 더 갈까요? <laughs> 1800보밖에 안 걸었어. 실화인가요? 나 한 3000보 걸은 줄 알았는데? 2500보까지 갈게요. 맞지? 왕복해야 되니까. 좀 되게 습하게 더운 거 있죠? 그거예요. 입수 얼마냐고요? 100만 원이요. <laughs> 입수 별풍선 10,000개니까 100만 원. 싸요? 와우. 기대하겠습니다. 우울할 때는 저는 그냥 집에서 진짜 누워가지고 폐인처럼 있다가 하루 이틀 그렇게 하면은 스스로가 답답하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 이제 지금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햇빛 받으면서 걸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람이 없는 곳이긴 한데요. 사람 많은 데 있잖아요. 사람들 구경하면서 걷기도 하고 딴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고 다 잘 사는 것 같은 거를 보잖아요. 그러면서 스스로가 약간 자극을 받으면서 힘을 내죠. 여기는 근데 사람이 없어서 뭐 사람 없는데 이렇게 멍 때리고 다니는 것도 괜찮네. 2500보 안 됐나? 됐어. 여러분 돌아갑시다. 2600보야. 서로서로 帰ります. 돌아갑시다. 미션이었냐고요? 아니요, 그냥 5000보 정도 걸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온 거죠. 미션은 무슨 미션이야. 제가 클래스가 미션 받을 클래스가 아니잖아요. 맞죠? 에이, 40다리가 뭐 미션이 있겠어요. 군함을 뭘 보여줘요. 더워 죽겠는데 지금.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이죠? 군함. 군함 보여주기요? 5,000원인데요. 군함 관람료 있어요. 나랑님 군함 관람료 주셔야죠. 예? 제로투 분당 몇 개냐고요? 그래도 아프리카 어느 정도 맞춰야 되지 않나요? 보통 500개 아니야? 나는 반값으로 할게요. 250개. 저 BJ인데요? 몰랐어요? BJ 파니예요. 그냥 플랫폼만 유튜브지 BJ입니다. 뼛속까지 BJ예요. 50% 할인입니다. 심각해 진짜. 열사병이야. 그늘이 없어. 잠깐만. 너무 힘들어. 쓰러질 것 같아. 여직원이 사무실에 앉아서 손 선풍기 치마 속에 넣고 쩍벌하고 있길래 김땡땡 하고 부르니까 깜짝 놀라서 네? 하고 바라보더라고. 나빴네. 그냥 못 본 척 해줬어야죠. 왜 그거 집어내냐? 나도. 아, 좋다. <laughs> 대박. 첫 후원이네요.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제로투 한 판 가야겠다. 10,000원이니까 10초. 빠잉. 인스타그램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여러분. 인스타그램 팔로우 팔로우.